오늘 저는 로블록스 라이벌에서 오래된 무기들만 써서 승리해 볼 겁니다. 자, 활, 단검, 주먹, 워홀. 저 근데 활을 잘 못 쓰거든요. 그래서 잘 될지 모르겠는데, 상대 너무 시대를 앞서 나간 사람이다. 아! 오우씨, 안 되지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스나이퍼? 안 돼. 그렇지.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 아까 왜 졌을까? 그렇지. 아, 쟤 활 들었다. 아, 잠만. 어! 안 돼. 제발 활을 들지 말아다오. 활은 들지 말아다오. 그렇지! 한 판만 더 이기면 돼. 아, 제발. 얼음낭선 개! 아니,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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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! 오! 와. <laughs> Nice. GG. 근데 생각해보니까 활을 안 썼어. 그렇지. 잠만. 저기 뭐야, 저기 뭐야, 저기 뭐. 오. 그렇지. 해커래 나보고. 오케이.
그렇지. 아주 좋아요.